2025 고급 생명과학 세포 호흡단원 주간TEST 3번 문제 풀이입니다. 세포호흡과 관련된 다음 사항 중 옳은 것은? 자, 맞는 거 찾는 겁니다. 자, 장장 갑시다. 무산소 호흡에서 만들어지는 ATP의 대부분은 발효와 마찬가지로 화학삼투. 자, 화학삼투는요, 전자전달계 이용하는 거죠. 전자전달계 플러스 화학삼투 합쳐서 보통 산화적 인산화라는 말을 쓰죠. 그죠? 됐죠? 즉, 화학삼투적 인산화라는 말은요, 산화적 인산화하고 비슷한 말이고요. 됐죠? 수소이온의 농도 기를 이용하는 거죠. 확인될까요? 됐죠? 자, 근데 발효는 기질 수준 인산화죠. 기질 수준 인산화. 그죠? 바로 틀렸네요. 그죠? 됐죠? 이번에 해당 과정은 한 분자의 포도당을 시작해서 최종 산물로 3개의 피루브산. 자, 간단한 문제인데 포도당은요 C6H12O6죠. 피루브산은요 탄소가 3개짜리죠. 3, 4, 3이죠. 숫자를 선생님이 알아두면 좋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수소도 이렇게 쭈니까, 그죠? 두 분자로 되는 건데, 그죠? 그죠? 수소도 여기 8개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12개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도, NADH도 당연히 만들어지는 거죠. 될까요? 그런 참고하시고, 어쨌거나, 포도당은요, 6탄소화물, 피루브산은 3탄소화물이죠? 그럼 이거 두 개나 두 개, 세 개가 아니라 두 개. 그죠? 틀렸죠? 세 번째, 아세틸코에이. 자, 얘는 2탄소화물이죠. 그죠? 될까요? 4개의 탄소를 갖는 시트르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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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반응하여 시트르산회로, 뭔가 이상하다. 그죠? 됐죠? 자, 이렇게 갑시다. 선생님 살짝 속았네, 선생님도. 그죠? 아세틸코에이가 들어오면, 요걸 받는 애가 옥살로아세트산, 옥살아세트산. 그죠? 보통 뭐 OAA로 표현하는, 그죠? 그 다음에 만들어지는 최초 생성물이 시트르산이죠? 선생님도 써봤습니다. 시트르산과 반응하는 게 아니라 옥살아세트산과 반응해서 결론은 시트르산 회로로 들어온 거고요. 그때 최초의 생성물이 시트르산인 거죠. 큰일 날 뻔했다. 됐죠? 그래서 겁니다. 4번에 포도당 한 분자당 30개 ATP. 자, 우리 ATP 계산할 때마다 선생님별로 책별로 약간 차이가 있어서 헷갈리는데 선생님 정리 한번 해드리면 일단 머릿속에 조금 생각합시다. 됐죠? 해당 있고요. 됐죠? 그 다음에 피루브산 산화하고 TCA 같이 갈게요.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전달계 있죠. 그죠? 확인됐죠? 요때 한번 체크하면 2ATP 나오고요. 2NADH 나오죠. 됐죠? 그 다음에 2ATP 나오고요. 됐죠? 그 다음에 8NADH 나오죠. 완전히 쪼갰을 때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2FADH2 나오죠.
됐죠? 그 다음에 NADH 하나당 2.5ATP입니다. 요즘은 다 이렇게 나오죠, 책에. 3 아니고요. FADH2 하나당 1.5ATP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럼 요거는 토탈 요게 10개니까, 그죠? 요거는 25ATP. 됐죠? FADH2는 요거 2개니까, 그죠? 요거 2개에서 요거 3ATP. 그리고 여기 28ATP에 여기 2, 여기 2. 그러면 결론은 2까지 2까지 더하면 32ATP죠. 그래서 최대 32 나온다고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30을 생산할 수 있냐라는데 맞는 말이죠. 언제 그러냐면, 그죠? 우리 미토콘드리아 내막으로 들어갈 때, 그죠? 셔틀 활용하죠. 전자운반체, 셔틀. 그 중에서 글리세롤 3인산 셔틀, 그죠? 뇌나 근육 같은 데서, 그죠? 됐죠? 괜찮을까요? 요거 사용하면 2ATP 쓰게 되는 거죠. 손해보죠. 그래서 30ATP 생산, 가능하죠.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자, 그대로 합시다. 4번. 마지막 5번. 5번. 전자전달계의 전자 운반체들은 환원력이 낮은 순서로 배열돼서 운반체가 받은 전자는 에너지가 높은 다음으로 아니죠. 산화력이 큰 쪽으로 가는 겁니다. 산화력이 큰 쪽으로 가요. 됐죠? 최종 전자수용체는 산소고요. 즉 에너지가 점점 낮아지는 쪽으로 되면 낮아지는 쪽으로, 그죠? 되겠죠? 산화력이 큰 쪽으로 가는 거고요. 될까요? 그 다음에 최종 수용체는요, 산소고요. 됐죠? 에너지는 점점 낮은 쪽으로 가는 겁니다. 틀렸죠? 정답은 4번. 확인될까요? 괜찮은 문제입니다. 객관식이지만 여러 가지 내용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됐죠? 2025 고급 생명과학 세포호흡단원.